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광주 동부교육지원청 교육장 심형희입니다. 요즘 친구들과 원만하게 잘 지내고 있나요? 우리 모두는 서로 다른 모습을 지녔지만 누구나 존중받을 가치가 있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학교폭력으로 인한 가슴 아픈 소식들은 우리 모두를 참으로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육지원청에서는 학교폭력 없는 행복한 학교, 신나는 교실 실현을 위한 학생용 교육 자료를 제작하였습니다. 본 자료 시청을 통해 타인과 더불어 살아가는 심성이 고운 사람으로 성장하길 소망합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 저는 그 학교폭력 전담 경찰관으로 근무하고 있는 북부경찰서 여성청소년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최현석 순경이라고 합니다. 제가 학교 전담 경찰관으로 활동한 지 벌써 한 세 달 정도 됐었는데, 그동안 우리 많은 학생들하고 각 교실에 들어가가지고 호흡도 하고 예방 수업도 진행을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만나면서 상담도 많이 진행을 하고 했었는데, 제가 느낀 점은 세 달 그리고 한 여섯 달 전하고 지금하고는 아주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다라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는 여러분들이 학교폭력 피해를 당하게 되면 여러분들 스스로가 감춥니다. 그리고 얘기를 안 해요. 그러죠? 네. 그랬습니다. 그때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혼자 끙끙 앓고 그리고 혼자 고민하다가 또 여러분들도 많이 그 미디어에서 접해봐서 알다시피 이렇게 자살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을 한 친구들도 있었고 좀 가슴 아픈 사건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러한 사건들이 발생을 해서 또 모든 사회 구성원들이 이 학교 폭력을 어떻게 과연 또 풀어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얘기를 해서 또 모든 사회 구성원들이 노력을 해서 그동안 정말 많은 노력들이 있었습니다. 교육청도 마찬가지고 저희 경찰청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많이 줄었습니다. 학교 폭력 사안에 대해서 많이 줄어든 상태고, 그리고 여러분들 인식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인식이. 자, 학교 폭력이란 그럼 과연 무엇일까? 여러분 내용을 보시면 알겠지만 학교 내외에서 학생을 대상으로 발생한 폭행, 협박, 갈취, 따돌림, 성폭력 등 신체, 정신, 재산상 피해를 주는 행위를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한 가지 드리면, 자, 법을 어기면 어떻게 되죠?
자, 지금 여러분들이 처벌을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많은 학생들이 자, 법을 어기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사형당해요. 또 뭐 감옥에 가요라고 극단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 그것도 처벌의 범주에 들어갑니다. 그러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손쉽게 이해하기 쉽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 자, 형법이라고 여러분들 혹시 들어봤을랑가 모르겠습니다. 살인죄 알죠? 자, 살인죄가 뭐예요? 자, 사람을 죽이는 거죠. 자, 이러한 살인죄의 그 정의를 내리고 있는 것이 형법입니다. 그리고 이 살인죄를 저질렀을 때 여러분들이 어떠한 처벌을 받는지에 대한 형벌이 나와 있는 것이 형법입니다. 형법. 우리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자, 살인죄 어디 나와 있어요? 그러면 많은 학생들이 헌법이요 그러더라고. 헌법이라고. 헌법이 아니라 형법입니다. 형법. 자, 그래서 자, 형법 이백오십 조 일 항을 보게 되면 사람을 살해한 자는 사형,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자, 살인죄를 저지르면 처벌을 받는다라고 나와 있죠. 그렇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학교폭력 가해자가 만약에 됐다 칩시다. 그러면 앞서 봤던 학교폭력에 들어가 있는 그 내용이 어디에 나와 있냐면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특별 법률에 나와 있습니다. 법률. 자, 그 다음으로 그러면 학교폭력이 만약에 발생을 했을 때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나. 그러면 봐보면 여러분들이 학교폭력을 당한 친구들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신고를 하겠죠? 자, 일일칠로 아니면 일일이로 아니면 문자로 여러분들이 신고를 합니다. 신고를 하게 되면 저희 일일칠 센터는 이십사 시간 운영이 돼요. 이십사 시간. 그래서 거기 있는 전문 상담원이 사안의 중대성을 판단을 합니다. 자, 지금 즉시 만약에 어떤 친구한테 계속 이렇게 폭행을 당하고 있고 돈을 뺏기고 있고 그런 학교 폭력 피해를 당하고 있으면 사안이 중대하다 싶으면 바로 저희 경찰에서 조치를 합니다. 바로 출동을 해가지고 범인을 잡는다든가 가해 학생을 격리를 시킨다든가 그런 조치를 하게 되고, 아니면 단순히 친구한테 놀림을 받고 욕설을 들었다든가 그러한 내용을 들었을 때 좀 경미하다 그랬을 때는 자, 상담 조치로 합니다. 그 다음에 학교로 저희가 통보를 해드리게 돼 있어요. 학교로. 그래가지고 학교에 통보를 하게 되면 우리 학교장, 우리 교장 선생님들께서 사안의 중대성을 감안을 하셔가지고 학교폭력 대책자치위원회를 여십니다. 그래가지고 그 속에서 우리 가해 학생들은 어떻게 징계를 내릴 것인가, 어떤 처벌을 내릴 것인가, 그리고 피해 학생들은 어떻게 보호 조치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학교폭력 대책자치위원회에서 그렇게 결정을 내리는 겁니다. 학교폭력 대책자치위원회가 열렸다는 그 자체는 사안의 심각성을 얘기하겠죠. 그죠?
자, 다음으로 여러분들 그 학교 폭력의 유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첫 번째 유형은 친구를 괴롭히는 행위입니다. 친구를 괴롭히는 행위인데 어떤 어떤 행위가 있냐면, 자, 친구를 때리고 놀리고 장난치는 행위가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들 평소에 친구들 때리고 놀리고 장난치고 많이 해요, 안 해요? 많이 해요. 여러분들 무의식적으로 장난으로 많이 합니다. 친구들 때리고 놀리고 장난치고. 자, 제가 그 들었던 얘기인데, 제가 알고 있는 그 어느 학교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여러분들 이렇게 밥 먹으러 갈 때 점심시간 때 많이 뛰죠? 많이 뜁니다. 네, 밥 빨리 먹으려고 밥, 밥 빨리 먹고 쉬는 시간에 또 이렇게 농구도 하고 축구도 하고 이제 운동을 하려고 여러분들 많이 뛰는데, 그때 자, 계단을 두 칸, 세 칸씩 뛰는 친구의 등을 밀게 되면 다쳐요, 안 다쳐요? 다치는 걸 알면서도 우리 남학생들은 밉니다. 재밌다고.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넘어져가지고 피를 뚝뚝뚝 흘려가지고 우는 순간 이 친구의 얼굴이 사색이 되죠. 자, 장난으로 밀었습니다. 장난으로. 근데 이 친구는 이빨이 세 개가 깨졌어요. 세 개가 깨져가지고 치료비만 거의 천만 원 넘게 들었다라고 제 얘기를 들었는데, 자, 무심코 내가 한 장난으로 그 친구는 엄청난 피해를 보게 됩니다. 자, 우리 남학생들하고 여학생들하고 차이가 좀 있는데요. 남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칭찬을 합니다. 우리 남학생한테, 한 친구한테 너 진짜 장동건 닮았다. 너무 잘생겼다. 그러면 우리 남학생들은요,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입니다. 뇌구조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쉬는 시간에 조용히 거울을 가서 봅니다. 네가 잘생겼나? 라고 확인을 해요. 자, 근데 우리 여학생들한테 똑같은 얘기를 해요. 칭찬을 합니다. 여학생들한테 너 정말 이쁘다. 미스코리아 나가도 되겠어. 그러면 여학생들은 속으로는요, 욕을 합니다. 저놈이 약 먹었나? 그러면서. 자, 그게 남자와 여자의 뇌 구조의 차이입니다. 우리 남학생들은요, 그냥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여요. 그래가지고 장난도 친구가 욕을 하게 되면 또 똑같이 욕을 합니다. 무의식적으로. 근데 나, 여학생들은요, 욕을 하게 되면 왜 얘가 욕을 했지? 그냥 장난으로 했나? 그러면서 또 화가 나면 여러분들 이렇게 등 밀고, 여러분들 여학생들이 여러분들 뭐 그 못 때려가지고 뭐 코, 코 안 때리고 등 안 때리고 이빨 때리고 안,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 여학생들이 여러분들 안 다치게 하려고 등짝만 때리는 거예요. 맨날 가가지고 여러분 안 다치게 하려고. 그게 우리 남학생하고 여학생하고 차이인데, 우리 남학생들 제발 제가 부탁 좀 드리는데, 우리 남학생들 좀 심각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한 번 더 장난을 칠 때도, 자, 내가 이런 장난을 치게 되면 그 당한 친구가 어떤 피해를 당할까, 그리고 어떻게 될까라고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생각을 하시고, 자, 장난을 치시기 바랍니다. 장난을 쳐도 알았어요? 자, 두 번째는, 자, 친구를 왕따를 시키는 건데, 자, 일부러 친구들 말을 한 겁니다.
왜? 그냥 보기 싫어서. 자, 근데 이유가요, 들어보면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그냥 나보다 좀 잘난 척을 더 많이 하기 때문에, 뭐 발표를 더 잘해서, 그리고 아니면 그 친구가 조금 더 집이 더 잘 살아서, 아니면 못 살아서, 이유도 아주 그냥 얼척이 없어요. 듣, 듣고 보면 이유가. 근데 또 그러했던 친구들이 학년이 바뀌고 나면 자기가 또 되레 왕따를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별명 부르고 막 놀리고 그러는데, 자, 여러분들 그 왕따는요, 절대 있어서도 안 되고 여러분들 존재해서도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나도 그런 피해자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어디 가서든. 옆에 있는 친구가 혹시 왕따를 당하는 친구가 있으면 여러분들이 가서 말 한마디만 걸어주시면 그 친구는 왕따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 친구들은 관심을 안 가져주기 때문에 그래요. 관심을 안 가져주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혹시 그러한 친구들이 혹시 있게 되면 여러분들이 따뜻하게 가서 손 한번 잡아주시고 이야기 한번 말 한번, 말 한마디 걸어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왕따도 많이 없어질 겁니다. 알았습니까? 네. 그리고 세 번째 유형은 욕설, 험담, 언어폭력도 학교 폭력에 들어가는데, 뭐 휴대전화, 이메일을 통해서 이렇게 욕설하고 간접적으로 위협하고 협박하는 그런 행동도 있는데, 자, 제가 아까도 사이버 언어 폭력에서 얘기했다시피 여러분들 절대 친구한테 문자를 보낸다거나 이메일을 보낼 때 여러분들 이쁜 말 쓰셔가지고 욕 빼고, 아셨죠? 자, 그리고 네 번째 유형을 살펴보게 되면 괴롭히고 금품 갈취를 하는 행동입니다. 이 행동은 여러분들 그 우리 어른들의 세계로 만약에 접목을 시켜보게 되면, 자, 돈이나 물건을 뺐습니다. 자, 칼을 들고 편의점에 가가지고, 자, 돈 내놔 라고 합니다. 편의점 강도죠? 강도죠? 자, 강도범이에요. 강도범. 강도범은요, 여러분들 유기징역 삼 년 이상의 징역이 처합니다. 자, 평생 동안 감옥 가야 돼요. 자, 근데 여러분들은 학생이기 때문에 이런 법률이 적용이 안 될 뿐이지, 자, 강도범하고 똑같습니다. 돈이나 물건 뺏는 것. 자, 우리 학교폭력 피해를 당한 우리 피해 학생들한테 우리 저희 경찰청에서 설문조사를 해봤는데, 자, 본인이 왜 피해를 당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물어봤습니다. 물어봤는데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유를 모릅니다. 왜? 자기가 맞은 이유를 몰라. 내가 이, 이유라도 알면 억울하지도 않을 텐데 이유를 모릅니다. 그 친구가. 두 번째는 인사하지 않는다고. 선배가, 후배가 선배한테 인사하지 않는다고 폭행하고, 또 그냥 쳐다본다고 폭행하고, 돈을 달라고 협박했다가 또 저항하면 또 폭행하고, 또 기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여러분들 그 묻지마 폭행이라든가 묻지마 살인범 많이 들어봤죠? 요새 많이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똑같습니다. 학교폭력 가해자하고 여러분들 살인범이나 그런 묻지마 폭행범이나 살인범하고 다른 게 없어요. 하나도. 자, 내가 기분 나쁘다고 옆에 있는 친구 가가지고 툭 때리면 돼요, 안 돼요? 그러면 내가 옆에 있는 친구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 친구를 살해하면 돼요, 안 돼요? 똑같은 겁니다. 자, 그리고 뭐 금품을 갈취하기 위해서 그 친구를 때리는 경우도 많이 있고, 그리고 기타 이유에 보면 뭐 냄새가 나서 때린다거나 아니면 뭐 더러워서 때린다거나 뭐 성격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리고 뭐 뚱뚱하고 못생긴 외모라서 뭐 그런 이유를 가지고 여러 이유를 들어가지고 때립니다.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들어가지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학교 폭력이 발생을 했을 때 왜 여러분들이 그동안 신고를 안 하고 보고만 있었을까 한번 살펴보면, 자, 가해 학생들이 나한테도 보복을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두려움, 그리고 가해 학생이 자신도 괴롭힐 것에 대한 경계심, 그리고 고자질하면 안 된다는 생각, 그리고 피해 학생을 괴롭히는 것에 대한 여러분들의 감각이 사라진 겁니다. 그리고 그 어느 누구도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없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요. 근데 여러분들 학교 폭력 신고는요, 정말 정의로운 일입니다. 학교 폭력 신고는. 자, 여러분들이 신고를 함으로써 그 가해 학생에 대한 미래도 바뀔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자, 학교 폭력 피해를 당하는 친구를 모르는 척 하게 되면 그, 학-, 그 학생의 가해 행위는 더 커집니다. 예를 들어서, 자, 초등학교 때 어떤 친구를 금품 갈취를 합니다. 그러면 이 친구가 처음에는 천 원, 이천 원 뺐다가 중학교 올라가면 액수가 커져요, 작아져요? 커지게 되겠죠. 그러면 만 원, 이만 원 뺐습니다. 그러면 고등학교로 올라갑니다. 그 친구가. 그럼 또 액수가 커져요, 작아져요? 점점 커집니다. 고등학교 가지고는 또 오만 원, 육만 원 이런 식으로 또 뺐다가 또 그 친구들은 또 대학교 가요, 안 가요? 가요? 자, 가는 학생들도 있고 안 가는 학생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러한 친구들은 대학교를 선택을 안 하겠죠. 이런 친구들은 왜? 놀기 좋아하니까. 그래가지고 이 친구들은 또 스스로 어디 집단에 들어가게 되냐면 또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던 그 조폭형들 있죠? 그 조폭 집단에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또 그 밑에 가서 이렇게 멋을 부리고 다니고 또 또 유흥비가 필요해서 일반 영세업자들도 갈취를 하고 그러다가, 자, 자기가 본인이 돈이 또 너무 필요해. 그러면 이 친구들은 스스로 돈을 벌까요? 아니면 뺏을까요?
또 뺐습니다. 그래가지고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그 친구들은요, 결국에는 강도를 합니다. 강도범으로 돌변돼가지고 결국에는 그 친구들의 인생은 교도소에서 끝나요. 교도소에서. 자, 여러분들이 신고 한 번만 해줬으면 그 친구의 미래가 바뀌겠죠. 만약에 그때 아, 내가 잘못했어, 내가 이러면 안 되겠지라고 반성을 하고 만약에 그 친구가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면 만약에 그 친구의 결과는 교도소가 됐겠어요? 아니면 다른 데가 됐겠어요? 다른 데가 됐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신고를 해주셔야 됩니다. 물론 피해 학생을 보호해주는 그런 역할도 하겠지만 가해 학생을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신고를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가해 학생들은 어떤 형사적인 처벌을 받냐 살펴보면, 자, 일단 그냥 때렸을 경우에는 폭행죄가 적용이 돼가지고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상해죄를 살펴보게 되면 그 친구를 때렸습니다. 때렸는데 이 친구가 때려가지고 상처를 입었어. 뭐 이빨이 깨졌다거나 아니면 팔목이, 발목이 부러졌다거나 팔목이 부러졌다거나 그러게 되면 상해죄가 적용이 돼가지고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가 있습니다. 엄청나죠? 그리고 또 뭐 보호 조치도 이렇게 같이 우리 피해 학생들을 위해서 심리 상담이라든가 또 일시 보호, 그리고, 그리고 전학 공고도 하고 기타 조치도 이렇게 취해 줍니다. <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학교 폭력 예방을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신고 정신이 일단 투철해야 되겠죠. 자, 인터넷 사이트에 보면 여러분들 안전드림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샵 공일일칠로 문자로도 신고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알고 있는 일일칠 신고 전화도 있죠. 자, 평소에 여러분들이 학교 폭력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부모님이나 선생님 또는 친구들하고 대화를 많이 해야 됩니다. 평소에 많이 해요? 예, 평소에 여러분들이 지금보다 더 선생님하고 아니면 부모님하고 학생들하고 친구들하고 대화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뭐 어저께 있었던 일, 또 이렇게 집에 가다가 뭐 어떤 형들한테 이렇게 돈도 뺏기고 뭐 이렇게 폭행도 당했다, 이런 자질구레한 얘기들도 여러분들이 부모님이나 선생님한테 여러분들이 얘기를 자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단체 활동, 단체 활동 여러분들 뭐 체육 시간이라든가 축구를 한다든가 농구를 한다든가 이럴 때 여러분들이 빠지지 말고 참석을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같이 친구들하고 어울리고 부대끼면서 이렇게 우정 관계도 여러분들이 더 좋아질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데 여러분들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게 뭐냐면 두 글자로 얘기하면 배려입니다. 배려. 그죠?
여러분들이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내가 만약에 이 친구를 이렇게 하게 되면 이 친구는 어떠한 그러한 느낌을 가질까, 감정을 가질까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아, 나, 내가 이러면 안 되겠구나. 이 친구한테 내가 이렇게 하면 이 친구가 상처를 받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또 다른 친구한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한 여러분들이 늘 여러분들이 옆에 있는 우리 친구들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서 행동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다른 사람하고 비교되는 언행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안 돼요. 자, 뭐 어떤 친구는 야, 너는 쟤보다 못생겼으니까 뭐 너는 진짜 참 좀 뭐 그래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든가, 어, 너네 집 뭐 얘네 집보다 못 살잖아 뭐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한다거나, 그러게 되면 그 친구는 얼마나 상처받겠어요. 그러죠? 자, 그리고 평소에 여러분들이 그 이렇게 중학생이나 고등학생 형들이나 그런 형들한테 금품 갈취를 안 당하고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평소에 비싼 옷을 입고 다닌다거나 아니면 뭐 좋은 복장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좀 삼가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자, 뭐 시계를 비싼 걸 차고 다니다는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죠? 그거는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예방을 하는 겁니다. 예방, 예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인터넷 사이트 뭐 다음이나 네이버에서 여러분들 살펴보게 되면 안전드림이라고 치고 들어가면 이러한 홈페이지 모습이 나옵니다. 여기서 보면 밑에 보면 일일칠 학교 여성 폭력 피해자 등 긴급지원센터라고 나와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셔가지고 여러분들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학교 폭력 피해를 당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자, 겁내지 말고 여러분들이 아, 무서워가지고 그냥 에이 그냥 얘기 안, 얘기 안 해야지, 뭐 누구한테 얘기해봤자 무슨 필요 있겠어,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용기 있게 대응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자, 바로 여러분들 가까이 있는 부모님, 그리고 선생님, 그리고 친구, 그리고 전담 경찰관 아시죠? 자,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바로바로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조치를 하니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폭행이나 폭력 피해를 당한 내용을 상세히 여러분들이 기록을 해놔야 돼요. 언제, 뭐 며칠 날, 몇 월 며칠 날 어떤 형이 나한테 다가와가지고 뭐 왼쪽 뺨을 두 대를 때렸다. 아니면 허벅지를 뭐 다섯 대를 때렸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그리고 돈을 오천 원을 뺏어갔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상세히 기록을 해놓으면 자료가 됩니다. 그게. 그래가지고 나중에 저희 경찰이나 아니면 다른 기관에서라도 조사를 할 때도 편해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훨씬 더 신속하게 조치를 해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치료비 또한 배상 청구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절대 겁먹으시면 안 돼요. 용기 있게 대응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상담 및 피해 신고를 여러분들이 그 지원을 해드리는데, 여러분들의 신고 내용은 절대 비밀로 보장이 됩니다. 신분도 마찬가지고 내용도 마찬가지고 언제든지 이십사 시간 신고할 수 있는 번호가 여러분들 몇 번이라고 그랬죠?
일일칠로 전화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전문 상담사가 여러분들에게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러한 내용들이 어떤 내용이고 바로 또 긴급한 조치가 필요한 상황이면 조치 또한 가능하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뭐 어떤 친구들은 뭐 그런 소리도 많이 하더라고요. 보면 그 신고를 하게 되면 내가 신고했는데 나의 신분이 다 노출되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뭐 그 예를 들어서 설령 이 앞에 있는 친구를 저희 경찰관이 조사를 합니다. 학교폭력 가해 학생으로 예를 들면, 그러면 이, 이 학생한테 제가 너 네 친구 누구누구가 신고했더라라고 가르쳐줍니까? 절대 안 가르쳐줍니다. 그러게 되면 저희가 어떻게 보면 직무유기가 돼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대리 처벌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신분 보장이라든가 비밀은 여러분들 절대적으로 지켜지니 걱정하지 마시고 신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피해를 당했을 때 저희 또 원스톱 지원센터라고 또 조대병원하고 조대병원 바로 옆에 있습니다. 거기 가셔가지고 거기서 의료 지원 해줘요. 만약 내가 학교폭력 피해를 당해가지고 심한 부상을 당했다. 그러면 응급조치 또한 가능합니다. 거기서 또 치료비도 무상으로 치료를 해드려요. 그리고 상담도 같이 해드립니다. 뭐 전문 상담 센터인 위센터라든가 그런 데도 연결을 시켜드리고, 그리고 저희 바로 그 원스톱 지원센터에 수사관이 있습니다. 항상 상주해 있어요. 이십사 시간. 그래가지고 그러한 어떻게 폭행을 당하게 됐고 피해를 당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조사를 한 다음에 또 처벌이 필요하면 또 수사를 더 계속 진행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법률적으로 여러분들이 뭐 부모님들이 모르신다 그러면 그쪽으로도 지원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학교 폭력 피해를 당했다 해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기관이나 여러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힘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신고하시고 도움을 요청을 하시면 그만큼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 경찰청에서 그리고 학교폭력 예방의 대책 일환으로 여러분들이 혹시 학교폭력 내가 가해자입니다. 그러면 그 가해자가 자진적으로 신고를 합니다. 내가 학교폭력 가해 행위를 했습니다. 라고 신고를 하게 되면 선도 조건부 불입건 처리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친구는 자, 경미한 범죄로서 피해자의 처벌 의사가 없고 전과나 보호 처분 등이 없는 청소년에 한해서 선도기관으로 보냅니다. 그래가지고 선도 교육을 받고 교육을 이수하게 되면 불입건 조치해가지고 처벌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자진신고한 학생이 또다시 폭행을 행사하게 되면 그 친구는 바로 형사입건을 하게 됩니다. 바로 형사입건. 혹시 지금 방송을 보고 있는 우리 학생들 중에서 내가 가해 학생으로 혹시라도 이러한 경험이 있는 친구들은 자진적으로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충분히 처벌을 안 받고 넘어갈 수 있는데도 나중에 더 커져가지고 처벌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내가 그러한 경험이 있는 친구들은 즉각적으로 선생님한테나 아니면 부모님한테 말씀드려가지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그러한 죄들을 또 여러분들이 없애고 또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그 제가 지금까지 학교 폭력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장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는 옆에 있는 친구는요, 장난치고 놀리고 욕하고 그러한 대상이 아닙니다. 옆에 있는 친구는 아끼고 사랑해줘야 되는 존재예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옆에 있는 친구가 무슨 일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도 무슨 일을 하게 될지도 몰라요. 근데 앞으로 여러분들이 사회적으로, 사회에서 여러분들이 커가지고 무슨 일을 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친구들, 옆에 있는 친구한테 상처는 절대 주시면 안 됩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옆에 있는 친구를 아껴주고 배려해주고 사랑해주고, 그리고 힘들 때 그 친구가 힘내라고 등도 한 번씩 토닥토닥 거려주고, 그러한 친구들이 돼야지 그 친구한테 장난의 대상, 그리고 놀림의 대상, 왕따의 대상, 그러한 대상이 돼서는 절대 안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 여러분들 학교 생활 잘 하시리라 믿고, 혹시라도 본인이 학교 폭력 피해를 당했다, 그런 친구들 있으면 아까 여러분들이 말씀하셨던 일일칠로 반드시 신고를 하셔가지고 꼭 조치를 받으시기 바라고, 앞으로도 여러분들 건전하고 아름답고 그리고 건강한 학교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